아직도 정보를 많이 알고 있고 그 정보를 잘 처리하는 걸 막 대단한 능력인 것처럼 의기양양한 사람이 많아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보 접근성은 이제 더 이상 특출난 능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 능력은 이미 구글에 대체된 지 오래죠. 실제로 산업에서도 한때 자료를 잘 조사하고 정리를 잘하는 그런 자리가 각광받았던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한번 둘러보세요. 그런 포지션이 점점 사라지고 있거든요. 지금은 어떤 직군이든 간에 인터넷 검색에 시간을 투자하면 누구나 양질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세상이에요. 그리고 그걸 정리하는 건 주니어 레벨로 내려가도 누구나 잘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또한 여러분께 특정한 일을 요청하는 클라이언트는 보통 인터넷에 있는 그런 정보를 넘어서 외부에 노출되어 있지 않은 그런 사내 고급 정보까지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제안을 하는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정보력을 뛰어넘을 수 있는 확률 자체가 굉장히 낮은 거죠. 그러면 좋은 기획서에는 정보 이외에 어떤 것이 들어가야 하느냐? 바로 의견입니다. 그럼 이 의견이 뭐냐? 바로 결론, 시사점, 문제 해결 방법 같은 여러분만의 주관적인 견해를 의미합니다. 이걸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실제로 대부분의 제안서에는 의견이 아예 없거나 있어도 의견인 것처럼 가장한 사실나열의 연장선 수준에 있는 의견답지 못한 1차원적인 의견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정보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열려있다고 말씀드렸죠. 누구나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획서에서 승부를 봐야 하는 바로 그 구간은 어디냐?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클라이언트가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치폴레라는 멕시코 음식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 조사를 부탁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장표에 이런 이야기를 담습니다. 치폴레의 현재 프랜차이즈 상황 전반, 미국에서 성공했던 비결, 재무 상황, 수익성, 아니면은 다른 나라 진출 사례, 아니면 치폴레의 IT 시스템과 기업 문화, 그리고 한국에서의 멕시코 음식 선호도까지 이런 것들 조사할 수 있겠죠. 자, 얼핏 듣기에 굉장히 대단해 보여요. 그런데 이 자료를 가지고 가면 과연 파트너가 좋아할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의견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준비해 간 건 기본이고 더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했어야만 이 기획서는 좋은 기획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뭐냐? 첫 번째, 미국에서의 성공 비결이 과연 한국 시장에서도 가치가 있는 것인지. 두 번째, 이 프랜차이즈를 들여오기 위해 우리가 얼마의 로열티를 본사에 제시하는 것이 적당한지 그 수치. 세 번째, 우리가 런칭 후에 얼마 만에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는지 그 수치. 이것들을 제시했어야만 의견이 들어간 진짜 좋은 기획서가 되는 겁니다. 많은 기획서들이 정보 나열식에 그치는 이유는 인간은 정보를 모으면 거기서 만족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정보를 모으면 정답을 찾았다. 정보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정보에 정답이 있긴 하죠. 정보에는 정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답을 찾아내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입니다. 인포메이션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의견으로 impression을 줄 수 있도록 노력만 해도 그 노력이 기획서에 수치로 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 이것만 신경 쓰셔도 바로 동료보다 훨씬 더 높은 포지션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관련해서 우리가 가지면 좋은 습관 하나를 제시해 드리면요. 여러분 마음속에 늘 그래서 어쩌라고 이런 질문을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글로벌 컨설팅 회사에서도 늘 강조하는 so what이라는 건데요. 이 so what이라는 건 최종적으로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여러분만의 의견을 연습하는 훈련입니다. 쉬운 예로 모니터를 자주 보는 것은 눈 건강에 해롭다라는 팩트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정보 전달에 그치고 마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어쩌라고 so what을 붙이게 되면 그제서야 여러분의 의견이 담기게 되는 겁니다. 뭐 이를테면 모니터 밝기를 줄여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블루 라이트 차단 필터가 있는 안경을 써야 한다든지 뭐 이런 거요. 자, 여러분 정보 수집을 한 후에는 늘 그래서 어쩌라고 so what이 있어야 여러분의 기획서는 넥스트 스텝을 밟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습관을 가진 사람만이 이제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존재 가치를 만들어줄 거예요.